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힘을 얻어 날마다의 믿음의 다름질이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영적인 대결, 드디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지내던 이 엘리야가 수년 동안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하나님의 심판을, 바알 신앙의 거짓을 드러내는 역사를 이룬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아합에게 보이라, 이 아합과 바알 신앙에 대한 도전을 열어가는 흥미진진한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지금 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어지는 이 바알 신앙의 허위, 하늘의 비, 우러를 관장한다는 바알 신앙의 중심부 시돈 지방까지 기근이 들어서 절절매고 있는 그때 놀랍게도 시돈의 심장부 사르밧 과부의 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시는 하늘의 축복을 열어가는 엘리야의 도전이 아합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십칠 장에서 이 모든 역사의 주제는 열왕기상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어지는 역사의 분열의 죄과 그 정점에선 이전의 모든 왕들보다 악을 행하였다는 아합 왕 시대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십칠 장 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팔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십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십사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엘리야의 도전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증언이라는 겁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당당하게 마주서서 악으로 얼룩진 세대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도록 거룩한 도전, 그러나 목숨을 건 도전으로 엘리야를 불러 세우십니다. 왜냐하면 이 삼 년 동안의 어려움 속에 혈안이 되어서 이세벨을 중심으로 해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엘리야를 수색해서 엘리야를 보지 못했다고 맹세하게 하고 철저한 공포와 철권 통치를 일삼던 아합에게 마주서서 나아갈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 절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바알이 붙들어 준다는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다는 이 허위 신앙의 모습, 그 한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의 오직 천지 만물의 주권자이신 그 전능하심을 선포하기 위해서 아합이, 아합 앞으로 엘리야가 당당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 말씀 안에 여기 아합의 궁내 대신 오바댜를 만나고 오바댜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적인 대결이 이루어지는 한 과정을 지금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이 아합의 왕궁 관리인 오바댜는 그 극단적인 바알 숭배와 엘리야를 찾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던 그 중심부 안에 놀랍지만 바알의 신앙의 근원지인 사르밧 그 한가운데 과부를 먹여 살림으로 하나님의 생수의 근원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던 것처럼 아합의 왕궁 그 중심 안에 오바댜를 통하여 놀랍지만 선지자 백 명을 이세벨의 학살 중에 보살펴서 오십 명씩 오십 명씩 굴에 숨겨 떡과 물을 공급하였다는 증언을 듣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신비로움이지요. 하나님의 신비로운 구원의 역사는 이렇게 처처 곳곳에 사르밧의 과부처럼 전혀 예기치 않은 이방 여인에게도, 그리고 여기 아합 왕궁의 중심 권력에 있는 오바댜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는 여전히 이렇게 끊이지 않고 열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까마귀를 통하여 엘리야를 먹이듯이 이방 사르밧 과부를 통하여 엘리야를 돌보게 하셨던 것처럼 왕궁 관리를 통하여 오바댜를 통하여 선지자들을 보호하시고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나타나는데 아합 정권의 실체를 보십시오. 그 가뭄이 심해서 고통 가운데 이를 때 아합이 하고 있는 일의 실제가 뭔고 하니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오 절 이 땅의 모든 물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이게 권력에 눈이 먼 무지한 왕의 증언입니다. 내 백성, 내 백성을 먹이고 입혀야지. 자기 권력의 상징인 말과 노새 걱정을 한다는 것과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멸하여 죽이려 할 때에 짐승을 죽이지 아니하려고 하는 이 놀라운 대비를 여러분 보십니까? 이게 선악의 대조입니다. 누가 선한 자고 누가 악한 자인지를 보는 거지요. 이 앞에선 아합과 오바댜와 엘리야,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과 생명을 죽이려는 사람들, 자기 욕망을 채워서 백성들을 죽게 내버려 두는 오만한 권력의 대비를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하여 살피셔야만 오늘날 우리 시대 안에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 생명을 죽이는 자가 누구인지 살리는 자가 누구인지, 여기 물의 근원이 말랐다면 물 근원 대신 여호와를 찾아야 되죠. 터진 웅덩이를 찾아 나아가는 이 안타까운 모습을 압니까? 어디 가서 혹시나 물 근원이 있을까 찾아보자. 그것도 내 백성을 먹이는 게 아니고 내 말과 노새를 살리기 위하여 여호와의 선지자들은 죽이면서, 이게 역사의 이야기고 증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 바로 이와 같은 현실입니다.
그 역사의 심판 중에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로운 보호의 말씀에 하나님의 은총을 충분히 묵상하셨습니까? 이제 거룩한 대결로 나가 서야 하는 거지요. 아까 마주서는 싸움, 죄가 가져온 고통과 아픔의 현실과 여러분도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서 회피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탄식하지 말고 마주서서 싸워가십시오. 그리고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 이름으로 도전을 선포하십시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이김을 주시는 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도전을 가지고 여러분도 선한 싸움을 싸워갈 수 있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바알의 근원지 시돈 땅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던 것처럼 아합의 궁실 그 오바댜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열려졌지만 여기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거는 아합에게 나를 보이라는 엘리야의 말씀 앞에 오바댜가 절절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의 역사를 믿었던 오바댜는 여호와의 영이 지금까지 그 혈안이 되어 찾았던 아합의 수석대 가운데 보호받은 것은 여호와의 영의 인도하심으로 보았기 때문에 자기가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를 보았다고 말하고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말할 때 여호와의 영이 그를 보호하신다고 생각했던 거지. 그러면 자기가 거짓말한 사람이 돼서 아합에게 자기가 죽임을 당할 거라는 거지요. 이 절절한 인간의 모습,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고 성경은 이렇게 인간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를 다 들려줍니다. 목숨을 걸고 선지자들을 먹이고 입혔던 오바댜조차도 아합의 위협 앞에 벌벌 떨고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모습 앞에 십오 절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여러분들에게도 삶의 문제 앞에 절절매어 흔들리고 방황하는 말씀 앞에 이, 이 생명의 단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하나님의 말씀의 증언이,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이 여러분들을 불러일으켜 세우는 영광이 새롭기를 소망합니다.